교회에 부정적인 사람들이 무신론에 이제 고개를 돌리고 나면 나도 내 목소리를 내볼까, 아니면 내 생각을 책으로 써볼까 이러는 분들이 이제 꽤 있죠. 그렇게 해서 글을 쓰기 시작하면 이제 초보 무신론 저술가의 이름표를 받게 되는 거죠. 이분은 그런 면에선 이제 신입 <laughs> 무신론자, 무신론 신입 저술가, 이 정도 이름표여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반갑습니다. 책부자 지혜서원 가족 여러분, 오늘은 성경은 없다라는 책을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자는 김희범이라는 사람인데요. 그다지 좀 잘 알려져 있지 않은 그런 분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유튜버로 소개를 하고 있는데요. 신전TV라는 채널을 운영하는데요. 관심이 있어서 들어가 봤는데 그 채널의 콘텐츠의 정체성이 딱 파악이 안 되더라고요. 이렇게 주로 뭔가 신화에 대한 해석, 그 중에서도 이제 기독교 내지 유대교와 관련된 신화들을 신화적으로 접근을 해서 나름의 해석을 하는 그런 이제 유튜버라는 생각은 들고요. 어쨌거나 서점에 들렀을 때 좀 구성이나 뭐나 읽을 만한 가치가 있으려나 하는 약간의 호기심, 어느 정도의 호기심을 가지고 책을 사오기는 했는데, 그다지 평론가로서 점수를 주자면 좀 인색하게 점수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책의 제목이 성경은 없다 이렇게 타이틀을 달았는데요. 출판사에서 고민을 했는지 저자가 고민을 했는지 어느 쪽에서 고민을 했을런지는 모르겠지만 잘된 타이틀이냐 하는 면에선 고개가 갸우뚱해집니다. 그리고 이제 본문을 좀 살펴보았죠. 물론 최신작이긴 하지만 일단은 저자의 이력이 정확하게 나와 있질 않아서 뭐 하던 분이지? 이런 주제로 내용을 쓸 때 권위가 있으려나? 권위의 근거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어떤 여정을 통해서 이 책을 쓰게 됐는지 이력을 모르니까 신뢰도, 콘텐츠의 신뢰도에 대해서 이제 정보를 제공하지 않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죠.
보통 이제 전체적으로 줄거리로 봐서 기독교를 부정하는 이런 내용을 쓰는 사람이든 아닌 사람이든 기독교의 반대편에 있는 사람들을 저희가 이제 무신론자 이렇게 얘기를 하죠. 무신론 쪽의 대가라면 당연히 1순위로 이제 리처드 도킨스의 만들어진 신, God Delusion의 저자를 그 무신론의 거두로 우리가 봐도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 설득력 있는 필치로서는 데이빗 밀즈의 우주에는 신이 없다, 아니면 Atheist Universe, 이런 정도면 거의 명저라고, 베스트셀러라기보다는 명작으로, 베스트셀러에는 이제 많이 팔린 책 그런 개념이 있으니까 명저라는 차원에서 이제 무신론 쪽에서는 이 정도라면 그래도 자타공인 무신론의 대가, 아니면 지성, 종교 이성에 있어서 빼어난 작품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제가 또 드는 것은 크리스토퍼 히친스의 God is not great, 신은 위대하지 않다. 이 책도 저널리스트가 쓴 책이긴 하지만 이 정도는 돼야 무신론의 이름표를 달고서 남부럽지 않은 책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물론 반기독교 철학자 지성인의 대명사라면 버트란 러셀을 들을 수가 있겠죠. 영어책 Why I'm Not a Christian, 내가 크리스찬이 아닌 이유, 한국의 번역서 제목으로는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이 정도가 되면 아, 자타공인, 무신론 아니면 반기독교 관련된 명저다, 아니면 저술가다, 명저술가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죠. 그런 반열에서 보면 이 책은 어느 정도는 읽었는데 아, 이걸 계속 읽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 그런 고민이 들게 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보통 이쪽 세계에서 그 Antichrist, 이쪽 세계에서 이제 교회 다니거나 다니다가 말았거나 교회 부정적인 사람들이 무신론에 이제 고개를 돌리고 나면 나도 내 목소리를 내볼까, 아니면 내 생각을 책으로 써볼까 이러는 분들이 이제 꽤 있죠. 그렇게 해서 글을 쓰기 시작하면 이제 초보 무신론 저술가의 이름표를 받게 되는 거죠. 이분은 그런 면에선 이제 신입 <laughs> 무신론자, 무신론 신입 저술가, 신입 저자, 이 정도 이름표여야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치열한 논리가 뒷받침이 된 어떤 그런 무신론의 전개라기보다는 자기의 느낌? 자기가 보기에는 엄청난 걸 발견한 것 같지만 이쪽에서 깊이 생각해 본 사람들 입장에선 애송이구만, 그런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서 뭔가 자아도취가 돼서 이제 책을 썼지 않나. 읽는 사람 입장에서, 아니 이쪽 세계에 오랫동안 내공을 쌓아온 사람들 입장에선 그런 생각이 들지 않을까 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드릴 수 있는 거는 저도 이제 무신론자의 입장에서 이제 고민을 많이 하면서 이런 책도 썼었죠. 성공에 유익한 종교관. 우리가 우리의 삶이 성공적이려면 어떤 종교관을 갖고 있어야 되느냐 하는 부분에서 기독교적 종교관을 갖고 있는 것이 성공적인 삶에 유익하냐 하는 차원을 기독교 아니면 예수식 유대교의 경전으로서의 성경, 바이블 속의 내용을 검토해 보면서 믿을 가치가 있느냐, 우리의 믿음을 줄 가치가 있느냐 하는 차원에서 이제 나름 써봤지만, 지금 되돌아보면 <laughs> 제가 이 저자를 바라볼 때 그 느낌? 똑같은 느낌으로 제가 이 책을 썼을 때 고수들이 보기에 제가 이 저자를 보고 느끼는 느낌, 그런 느낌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이제 그러면서 나름으로 이제 약간의 내공이 깊어져서 제가 이제 또 한 권의 책을 쓴 것이 마케팅 천재 예수. 이 책은 제가 이제 경영학 전공자로서 마케터, 마케팅 전문가 차원에서 예수를 종교 비즈니스맨, 종교 사업가로 보고서 예수는 마케팅적으로 어떻게 유대교를 자신의 별도의 상품으로서 기독교로 론칭하고 시장에 안착시키는데, 그래서 이제 현재는 이제 성숙시장을 넘어서서 쇠퇴기에 접어든 상품이기는 하지만 예수교를 어떻게 상품화시키는 데에 성공했나 하는 차원에서 마케팅 원리에 대한 기본적인 해설 3분의 1, 예수가 했던 마케팅 실습, 마케팅 실험, 아니면 마케팅 작업을 어떻게 보아야 할지에 대한 거 3분의 1, 그리고 제가 저자로서 논평이 3분의 1 그렇게 들어가 있던 책이어서 이 책에 대해서는 저도 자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이 전작은 실습 단계였다면 이제 이 책을 쓰면서는 나름 탄탄한 무신론 저자로서의 입지를 스스로 갖추었다고 자평하는 그런 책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가 되면 갑자기 무신론에 대한 깨달음을 얻고서 이쪽 세계에 들어와서 책을 내는 작가들의 바운더리, 움직이는 바운더리에 대한 느낌을 이제 평론가로서 평가할 수 있는, 비평할 수 있는 정도의 위치에 자리하지 않나 하는 생각은 듭니다. 한국 무신론 논단에서 입지전적인 인물이라면 단연코 이계석 선생님을 거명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분은 현재 한국 무신론계에서 책도 이렇게 계속 써 나가시고 antichrist.or.kr 이쪽에 말하자면 반기독교 시민운동연합 이 정도의 이제 홈페이지를 갖추고서 온라인상에서 기독교의 허구성을 갖다가 논박하는, 말하자면 무신론자들의 토론의 장, 그런 쪽에서도 이제 계속 계속 이제 활동을 하고 계셔서 이제 저도 오프라인에도 이제 많이 나갔었고요. 요즘은 코로나도 있고 또 무신론 운동이 꽤 오래되다 보니까 이제 형식적으로는 시들해진 면이 있어서 정모라는 이름으로 모여서 대부분 이제 마시면 특별히 뭐 이렇게 세미나룸에서 모여서 할 일은 아니니까 보통 식사를 하면서 또 이제 술도 한잔 하면서 친목을 다지고 그러는 가운데 참 아수라장 같은 기독교 세계에 대해서 이제 감성을 공유하고 그러는 모임에도 이제 나가고 그랬었는데, 어쨌든 이계석 선생님은 공교롭게도 제 이름이 이계양이잖아요. 그리고 이분은 이계석, 보니까 저희 종 본관이 같은, 그걸 뭐라 그러죠? 본이 같은, 말하자면 형님뻘 되는, 이제 돌림자로 봐서도 학렬도 이제 같은 학렬이고, 뭐 이계석, 이계양 이런 차원에서. 그런데다가 제 고향이 이제 경기도 평택인데 이분도 저랑 같은 고향에서 거의 뭐 면단위까지 같은, 이제 초등학교까지, 그 시절로 얘기하자면 국민학교까지 같은 동문이셨는데 전혀 모르고 있다가 이제 반기독교, 반기련이라고 우리가 보통 얘기를 하는데 반기독교 시민운동연합에 참석하고 참여하면서 알게 됐고, 이제 그렇게 정모 때 이제 종종 얼굴을 뵈면서 인사드렸고, 제 나름으로는 나름 2대 대한민국 무신론단의 2세대, 1세대가 이계석 선생님이라면 저는 이제 2세대의 리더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왔었고요. 요 윗세대로서 말하자면 0세대로서는 저는 이분을 이제 꼽고 싶은데요. 책으로서 저술로서 한국 무신론의 원조라면 저는 이분을 들겠습니다.
안성호라는 분이 모세의 우상이라는 책을 쓴 것이 거의 원조, 원년 멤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이 책은 절판됐고 책으로서 구하기도 어려워서 제가 이렇게 국회 도서관에 가서 <laughs> 뻗치고 서서 복사를 해가지고 온 책이 이 책입니다. 안성호님, 이분의 모세의 우상은 무신론의 원조 출판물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안성호 이분의 근황에 대해서는 뭐 전혀 알지는 못하고요. 그 당시는 아무래도 반기독교, 그러면 사회적인 핍박, 박해 이런 게 꽤 있었죠. 세상이 많이 좋아졌기는 하지만 여전히 기독교계의 압력, 심리적으로라도 왜 그 민주화 세대들이 독재 세력들한테 핍박을 당하던 그런 비슷한 그런 것과 궤는 같이 하지만 내놓고 뭐 종교적인 박해를 가하지는 않지만 기독교계와는 정면으로 부딪힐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이제 사회적인 분위기인 상황에서 어쨌거나 이런 1세대 원조 세대 안성호님, 아니면 실제적으로 활동을 했던 1세대 이계석 선생님, 그리고 저같이 약간 1.5세대 내지 2세대 정도라 할 수 있는, 그렇게 볼 수가 있겠죠. 제가 무신론에 눈을 뜨게 됐던 거는 우연히 지역 도서관에서 발견한 이 계시록의 예수라는 이 책이었습니다. 뭐지? 그러면서 읽었는데 완전 쇼킹했습니다. 이 책의 물론 번역서인데요. 원저자는 호주의 바바라 시에링, 이분이 썼던 Jesus of the Apocalypse, 이 책의 번역서를 읽고 나서 당연히 원서를 부랴부랴 구해서 자료 수집도 있었고 원문이 어땠는지 궁금해서도 그랬고요. 당시에 열정이 얼마나 가득했느냐 하면 이렇게 부랴부랴 아마존에서 이제 초판본 중고로 샀죠. 보니까 처음 샀던 이 양반은 이렇게 막 밑줄도 잔뜩 꺼진 그런 중고판이라도 콜렉션이 얼마나 중요해요. 제 인생을 통틀어 고등학교 2학년 때부터 50대 중반까지 거의 35년, 40년 가까이 교회 문턱을 드나들면서 인생관, 가치관, 종교관을 좌지우지하던 기독교에 대해서 충격적인 도전장 아니면 진실의 설파 이런 차원에서 이제 저 나름의 팩트 체크가 필요하기 때문에 부랴부랴 중고판을 샀다가 다시 새 책으로 이제 주문을 했는데 모르고 또 주문을 해서 <laughs> 지금 원판이 이제 원서가 3권이나 들고 있을 정도로 이렇게 미련한 건지 열정 가득했던 건지 그렇게 바바라 시에링의 독보적인 기독교 해부, 기독교 태동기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예수의 실체, 유대교 속에서 바리새파, 사두개파, 율법학자들, 그 사이 에세네파의 주인공으로서 수장으로서의 예수가 어떻게 살아왔고 어떻게 활동을 했는지에 대한 놀라운 해설, 그 놀라운 해석을 던져줬던 이 책이 제1생에서는 개안, 개벽과도 같은 그런 책이었기에, 이런 책들을 계속 접하다 보니까 이제 이 정도 책을 가지고 명함을 내미는 분들을 보면 아직 갈 길이 멀다 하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죠. 이어서 바바라 시에링의 실제로 중요한 또 하나의 역작 Jesus the Man, 이 책의 타이틀은, 그래서 이제 책은 타이틀을 잘 지어야 된다는 것이 성경은없다, 메시지가 전달이 안 되잖아요. 그런데 Jesus the Man 이러면 맨이라는 개념이 물론 우리 번역서로는 인간 예수 이렇게 이제 그냥 글자 그대로 번역을 했는데, Jesus the Man 이 얘기는 사람 예수, 그러니까 신이 아닌 예수 이런 뜻인 거죠. 그냥 지극히 평범한 사람으로서의 예수, 우부필부의 필부로서의 예수를 정확하게 진단해낸, 해석해낸 그런 책이었던 거죠. 그래서 말하자면 이웃 동네 사람 예수, 그냥 이렇게 평범한 우리랑 똑같은 인간이었던 예수, 이런 책을 이제 네이밍을 해서 이런 게 이제 올바른 titling, 책 제목 세팅이 아닌가 이제 이런 생각은 하고요. 물론 예수가 쓴 책 요한복음, 바바라 시에링의 또 다른 책 John's Gospel, 이게 이제 요한복음인데 이거의 실제 저자는 예수다 이런 얘기죠. The book that Jesus wrote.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 바바라 시에링이 얘기하는 가장 커다란 줄거리는 그거죠. 예수는 똑같은 우리와 같은 사람이었고 신의 아들은 얼토당토 않은 얘기이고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다시 부활을 해서 승천을 하고 재림을 한다 이런 개념이 아니고, 예수는 그냥 평범한 그 시대의 에세네파의 종교운동가였는데 당시에 종교적 갈등 속에서 십자가의 처형은 있었지만 조금 뭔가 사형수 빼돌리기 이런 개념으로 이제 위장 사망 후에 실제로는 동굴 속에서 약간 치료를 받고 나서 실제로 그 후에 이제 다시 제자들한테 나타났던 얘기가 어떤 신묘한 상황에서 신의 아들로서 이렇게 사람들에게 나타났다기보단 그냥 십자가형 이후에 뒤로 빼돌려져서 살아나온 예수 그런 거죠.
그게 더 타당한 해석인 거죠. 왜냐하면 실제로 예수도 자신이 다시 살아났다 이렇게 주장을 했고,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는 중간에서 예수가 너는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런 얘기를 한 예수가 그 예수라는 거죠. 살아난 예수, 죽지 않은 예수. 그러니까 실제로 논리적으로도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이, 누군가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다면 그건 죽은 게 아니었죠. 그거는 명백한 거잖아요. 누군가가 죽었어. 그런데 다시 살아났어. 그러면 그 사람은 죽지 않았던 거가 올바른 해석이지, 죽은 것도 사실이고 다시 살아난 것도 사실이다. 이거는 논리적으로 어그러지는 거죠. 누군가가 죽었는데 3일 만에 다시 살아났으면 그거는 죽었던 게 아니었던 거가 올바른 해석인 거죠. 그래서 오늘 김희범님의 책을 해설을 하다 보니까 갑자기 무신론을 두고서 좀 살펴봐야 할 명작들 아니면 관계자들 이런 거에 대한 해석이 좀 많이 깊이 이어졌는데요. 왜냐하면 이 책의 저자가 서술하는 내용이 한마디로 얘기하면 뜨뜻미지근한 거죠. 기독교는 허구다 이런 얘기가 아니고 교회 안에서 약간 신화적인 요소도 있는 기독교, 이런 해설 같은 느낌을 이제 계속 서술해 나가는 거죠. 이거는 허구야, 이건 허위야 이런 얘기가 아니고 기독교에서 하는 이런 얘기는 신화적인 요소가 있어. 그러니까 반기독교도 아니고 무신론도 아니고 그냥 기독교 얘기 속에는 신화가 있어. 이 정도의 뜨뜻미지근한 내용들로 책을 써놓고서 마치 커다란 발견인 양, 아니 뭐 좀 새로운 주장인 양, 엄청 놀라운 새로운 해석인 양 이러는 거는 논리적으로도 빈약하고 그냥 요즘 얘기로 뭐 저자의 뇌피셜 이 정도 풀어놓은 정도밖에 안 됐는데, 그래서 조금 짜증스럽다. 읽을 수도 없고 안 읽을 수도 없고 그런 책이다. 그런 차원에서 일일이 또 이제 세부적으로 내용을 들어가자면 좀 그런 것도 있기는 하죠. 그러한 내용들은 2부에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늘 구독, 좋아요, 공유, 추천 부탁드리면서 오늘 1부는 이것으로 마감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